사십삼 과 철근을 옮겨 놓으세요. 대화 일.
여러분, 지금부터 오늘 해야 할 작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거푸집을 설치하고 철근을 조립하는 일을 할 겁니다. 저희 팀은 먼저 여기 있는 철근을 삼 층으로 옮겨 놓을 건데요. 철근을 모두 옮겨 놓은 후에는 건우 씨가 거푸집 설치팀 반장에게 보고해 주세요. 그러면 거푸집 설치팀에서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.
네, 알겠어요. 작업이 끝나면 바로 보고할게요.
그 후엔 바로 조립 작업을 시작할게요. 자, 그럼 시작합시다.
대화 이.
모니카 씨, 내일 오전에 납품할 물건 포장은 다 끝났지요?
네, 대리님. 크기별로 분류해서 따로 포장해 놓았어요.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
좋아요. 같이 가봅시다. 음, 대자가 서른 박스, 중자가 마흔 박스. 어? 그런데 소자가 왜 서른 박스밖에 안 돼요?
네? 서른 박스 아닌가요?
여기 주문서에 서른두 박스라고 되어 있잖아요. 가서 물건 있는지 빨리 확인해 보세요.